예뻐, 예뻐, 예뻐. 엄마 사진 찍어줄게.
와, 진짜 크다, 무지개.
진짜 예쁘다. 엄마 뒷모습이 나을 것 같아. 옷이 너무 이상해.
<laughs> 뒤로 돌아.
옷이 이상해. 아니, 반팔티를 벗어봐.
지금 못 벗어.
아, 이거 벗고 이따 입어도 되긴 하는데, 나, 그지?
따봉 쌍무지개야, 고마워.
어디 무지개야?
어디? 와. 이렇게 크게 생긴 거네, 진짜.
왕무지개다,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진짜 충격적이다.
어머. 여기 동그래, 완전 동그래.
동그래.
여기는 진짜 보인다, 엄마. 끝이 보여.
아, 어떻게 무지개가 이래요? 예뻐요.
따봉 쌍무지개야, 고마워.
엄마 어디가?
운동하러.
아영 어디가?
피트니스.
헬스클럽 가요.
둘이 깔맞춤 같은데 옷이. 오, 엄마 저거 좀 봐. 또 예뻐, 또 예뻐.
와. 아, 나 이거 가기 싫어, 집에.
피지센터로 가잖아, 여기.
여기 눌러 붙고 싶어.
흰색으로 변해, 어?
어우, 지금 물 많다.
물 많다.
스노클링 하려고? Hi.
응.
Good morning.
어, 여기잖아. 아닌가? 여기로 올라갈 수 있네.
똑같아요. 어떻게 비행기표 모른 척하고 하루 더 있으면 안 되나?
너무 예쁘다. 연착됐다고 갑자기?
갑자기.
엄마 데이대.
되는 건 찍어줘야지.
그래?
그리고 또 여기다 댔던 것 같은데 아까?
얘를?
응.
이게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눌러주세요, 탭해주세요.
됐어.
뭘까?
미스테리는 풀리지 않고.
아우, 벌써 엄마 이
넣어주실 분?
예쁘게 하고 착착 걸어가야 되는 거야.
이게 약간 위에서 찍어야 되네, 언니 보니까. 이렇게, 그치?
야, 저 엄마 운동하는 거 봐봐. 저 엄마 무게 잘 친다.
이렇게 찍지 말고.
어?
그래. 아, 할로윈이 있어.
이것도 있다.
귀여워.
매트도 있다. 우리 여기서 필테 할까?
GX룸.
오. 좋았어.
오, 시원하다.
달려보자.
엄마, 여기도 수영장이랑 연결돼 있었어.
엄마, 이거 좀 봐. 시원해, 시원해. 이거 우리 맨날 하는 거야.
진짜? 보여줘봐.
이거
언니, 나도 헬스 알려줘. 멋있는 거.
이거 엄마 맨날 하는 거야.
어디?
이거 엄마 엄청 잘해.
오, 이거 제시가 하는 거잖아.
근데 좀
여기 있잖아.
이 엄마 가볍다 그러는지 아닌지 한번 보자. 운동하러 왔어요.
귀여워. 우리 색깔 되게 잘 맞는다. 내가 저기로 갈게.
아이고. <laughs>
운동하러 왔어요.
뿌잉. 이제 운동 시작.
브이로그.
지났습니다. 9,
오, 나이스.
10.
잘한다.
걸고서 내려오세요. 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헬스장 관장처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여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반만 밀어. 시작.
우와!
빼고 무릎 펴.
아, 엉덩이가 너무.
하나, 둘, 셋. 왼다리가 왜 저래요?
<laughs> 아니, 엉덩이가 원래 여기 구석에 처박혀 있는 거 맞아?
넷, 다섯. 쉬지 말고 가세요. 여섯. 굽히고 펴. 일곱. 굽히고 펴. 여덟, 아홉, 열. 새끼 고라니가 되어서 힘겹게 올라옵니다.
나오고 싶네요.
나오란 말이다.
나오란 말이다. 고다음 타자 신은희 씨.
저 사람은 헬스클럽에서 눈치 주는 사람 같아.
나오란 말이다.
저 아줌마 되게 무거운 무게로 잘하거든 원래.
나 해야 돼. 나 해야 돼, 나와.
나 해야 돼. 나와. 엄마 혼자 다리 잘 맞춰봐요. 시작. 10번이야. 하나, 둘. 무릎 펼 때 조심해야 돼. 쾅 안 펴지게. 셋, 넷. 끝까지 지그시 눌러요. 다섯. 쾅 안 펴지게. 여섯, 일곱, 여덟. 쾅 안 펴지게요. 아홉, 열.
이 풀도 있었네, 언니.
이게 인피니티 풀이잖아.
언니 옆에, 언니.
아, 그런 거 같아.
온탕 같은데, 온탕?
유나영의 도전. 몇 킬로인지 모름.
아, 나 이거 못 올라가.
이거 몇 킬로야?
몰라.
100kg 넘을 것 같아.
어우, 벌써 시작이다. 10번! 하나, 짧게 짧게 가. 둘, 셋. 못하겠으면 8번까지만 해. 넷.
못하셨지?
다섯. 부들부들. 여섯. 일곱. 근데 더 굽혀야 돼. 여덟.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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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치? 밀어.
어?
아유, 무릎.
못해.
무릎 밖으로 벌리고 밀어.
어떻게 밀어?
발로 밀어야 돼, 발로. 무릎. 아유, 무릎, 무릎.
아니, 낀 거 같은데 이거?
무릎. 안 껴. 네가 밀어야 돼.
왜 이렇게 무거워?
하나, 하나, 둘, 셋. 밀어. 으이. 걸어.
와, 진짜 빡세다. 나 한 번만 더 할게.
언니 안 도와준다?
다 안 굽히면 될 것 같아.
그럼 운동을 하는 게 아니잖아. <laughs> 차차차차차차차.
운동했다.
우리 운동했어.
운동 나름 했다, 그래도.
나름 했어.
우리 선생님이 시켜줬어요, PT요.
PT 강사는 아니지만 시켰어요.
고맙습니다. 수강료 얼마예요?
30만 원.
<laughs>
30이요?
1인 30이야?
비싸요.
안 해요.
1인 30. 1인 30, 1에 30.
비싸다, 비싸.
1일 1에 30.
그래도 되겠다.
지금 몇 시대? 11시?
몇 시대?
30분이래.
야, 여기 정말 예뻐.
야, 그거 카약인가 그거 뭐 못했다.
그치?
사이판에서 꼭
패들보트 못 탔지?
빼봐요. 당신 빼면 더워서 안 돼.
근데 여기 예쁜데? 잠깐만.
아우, 배불러. 아우.
정면, 정면.
와, 정말 귀여워요, 엄마.
배 나온다.
배 확 좀.
못 줘, 못 줘. 아, 이게 양산에도 잘 나와.
그렇게 더워?
양산을 사수하고 싶은 자와 빼앗고 싶은 자의 싸움이야.
나는 양산 새크당. 야, 낮에도 예쁘긴 하다. 먼저 가보세요. 저 사진 찍고 갈게요.
저는 엄마를 따라가고 있어요. 엄마씨, 귀여워요. 니모 같아요, 니모. 엄마 모자를 어디서 그렇게 예쁜 거를 샀어요?
딸이 사줬어요.
딸이 사줬어요? 예쁘다.
행복한 여행이에요.
행복한 여행이요. 왼쪽, 끈이 꼬였어요.
여기 다 먹었냐?
왼쪽 끈이요. 여기서 오리 한 마리 잡으신 것 같던데요?
오래간만에 몰고 방까지 갔어요.
안 까죠?
엄마, 괜찮아? 이 엄마 지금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토할 것 같다. <laughs>
엄마 소화제 먹자.
아니, 곰탱이 소용을 못 먹어서 그래.
소화제 있잖아.
우리 일단 저길로 가보자. 저기 엄마를 좀 앉힐 수 있는 곳이 있을 거야.
야, 야, 이런 건 찍지 마.
뭐?
<laughs> 이런 거.
배가 불러서 토할 것 같은 모습?
곰탱이 같아.
곰탱이 같아. 하지만 그것도 신여사이죠.
와, 엄마 여기 물고기 봐.
물고기도 있습니다.
얘네 붕어 같은 애들인가 보다.
얘네는 바다에 사는 애는 아닌 것 같으다, 그지?
근데 막 성게 이런 게 있는데 여기에?
어, 그래? 이것도 바닷물인가?
말미잘 이런 거.
엄마 더위 안 먹게 그늘로 이제 들어가세요.
엄마 이걸로 할래?
와!
양산?
저기 예쁠 것 같은데?
예쁘다. 우리 엄마 먼저 가서 찍어준 다음에 어디 앉아있으라 하자.
그래, 안 치자. 저 해먹도 있어.
엄마 해먹에 누워있어라.
엄마 해먹에 눕혀.
아우, 나 저기 가 있을게 토할 것 같아요.
엄마 토할 것 같다고?
여기 사진 안 찍어?
엄마. 오, 예뻐요. 안녕.
엄마 이거 해줘. 켄싱턴 호텔에 왔습니다. 시작.
호텔에서 시원하게 놀고 갑니다.
다시 한번 해주세요.
즐겁게 놀고 가요.
어디서요?
켄싱턴 호텔. <laughs>
좀만 더 크게 얘기해주세요. 좀만요.
켄싱턴 호텔.
켄싱턴, 여기 어느 나라라고?
귀여워.
어디 나라야 여기?
어디야? 미국.
미국 어디?
사이판.
어, 정답! 한 번 쳐. 짠!
사이판.
사이판. 준너. 귀여워요. 엄마, 안녕 한 번만 해줘. 안녕. 와, 연예인이세요, 혹시? 혹시 촬영 오셨나봐요?
촬영 중이에요.
아, 아이돌 저기 맞으시죠?
저 연습생 지금 촬영 중이에요. <laughs> 예뻐요. 언니 근데 이 나무 사이에서도 예쁠 것 같아. 여기도 예쁘다. 귀여워. 우와, 진짜 예쁘다.
어때요?
예뻐요. 별로 안 예쁘다. 여기 그대로 가자. <laughs> 그래. 근데 약간 역광이긴 한데 느낌만 가져가세요. 멀리서 찍을게요.
예.
오! 예쁘다. 와, 이거 햇빛 진짜 세다.
하나, 둘, 셋.
엄마, 아파?
아주 괜찮아, 앉아있으면.
괜찮아?
근데 배가 약간 빵빵해서.
배가 자꾸 빵빵해. 너무 많이 먹였나봐요, 우리 엄마를.
너무 많이 엄마가 먹었지.
너무 많이 먹었어. 맛이 있어가지고. 아니야, 첫째 날, 둘째 날에 너무 굶겨서 그래.
아유,
맛있는 걸 주니까 먹는 거야.
배가 불룩불룩 죽겠네.
죽겠네.
아우, 좋다.
아, 좋다. <laughs> 아영아, 엄마가 너무 많이 먹었어.
엄마 배부르대요.
엄마 배불러서 아파.
나도 배불러요. 바나나 같아 엄마.
예쁘다요.
정말?
내 동생 너무 예쁜데? 혹시 연예인이세요?
사장님이 방송 출연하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자제 부탁드려요.
헉! 촬영 오신 건가요, 지금?
아, 비밀인데 지금 뮤직비디오 촬영하고 있어가지고.
아, 사인 한 장만 해주세요.
난리. <laughs> 난리 버거지.
혹시 배우분 아니세요? <laughs> 혹시
여기 저희 배우님 휴식 시간이시거든요.
배우분 아니신가?
이거 아닌데.
그 아침 드라마에 나온 분 아니에요?
신발이 너무 귀여운데요? 어디 신발이에요, 엄마?
잘못 바뀌었죠.
안녕, 사이판.
이 아줌마 더위 먹은 거 아니야?
사이판이요. 안녕. 마지막 날, 날씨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아, 우리 여행 기간 동안 날씨 진짜 끝내주네.
우리 여행 중에 진짜 날씨 제일 좋다. 그치?
오늘의 OOTD.
여기로 와봐. 여기, 여기, 여기.
해는 나가고 싶지 않아요. 너무 덥거든요.
좋아요. 요정님.
OOTD 하나까지 완전 우리답지.
하나까지 완전 우리같이. 나는 정말 특별해.
우리 딸내미들은 끝내줘, 노는 것도.
너무 독하지 않은데.
빠지지 않아, 뭐든지.
Yeah.
따가라.
미소 짓게 해.
아이돌 혹시 NC 아니세요?
들켰다. 아, 사장님 가지 말랬는데.
어색해요.
시작.
나는 괜찮아.
나는 알코올 프리 근데 취해. 마신 게 하나도 없는데
노래만 나오면 그냥 흔들어 제끼네, 우리 딸들이.
너와 있을 때마다 그래.
날 보는 이 눈빛 때문에.
어지러워.
이거 약간 그 알지?
난 눈으로 마시는 내 샴페인 좋아.
샴페인. 오, 라이브다. 저기 혹시 트와이스 아니세요?
맞아요.
맞아요?
저 산한데 모르셨어요? 코 긁으면서.
한술 더 떠. <laughs> 한술 더 떠, 저 사람. 아, 여기 너무 귀여워. 저 눈사람 좀 봐. 뭐야.
그러니까 약간 필리핀 같기도 해요. 그치? Hi.
지금 엄마 비상사태라서 누워있습니다.
마지막 날이에요. 슬퍼요.
엄마 너무 많이 먹여서 지금 안 좋아.
삼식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렇게 됩니다.
과식은 하지 마십시오.
뭐라고요?
과식은 하지 마십시오.
선글라스로 바뀌었어. <laughs> 햇빛 센가 봐.
이제 그만할까?
좋아.
더워.
로비로 가?
로비 로비.
우리 가 이제?
로비 가 인제.
엄마 더 누워있고 싶은 것 같아. 1분만 더 누워.
켄싱턴 호텔과 아영.
나 찍고 있어?
어, 존예야, 존예. 어. 야, 너 오늘은 그 모자야. 아무리 생각해도. 그게 예뻐. 정말 휴양지랑 잘 어울리는 성격과 attitude. 이 순간도 소중하더라고 보니까.
맞아요. 가기 싫어요.
울고 있습니다.
출근하기 싫어요.
아줌마 울고 있어요?
아니요.
가고 싶어요, 이젠?
쓸쓸하긴 하네요.
좀 쓸쓸하긴 하요.
엄마, 저 물고기 좀 봐. 근데 먹으려고 막 난리 쳤어.
쟤 뭐 하는 거야? 근데 뭐 하는 거니?
얘. 가로로 막 뒤집혔어. 저거 봐, 저거 봐, 제발.
왜 저러는 거야?
얕은 데 와서 그런 건가? 모르겠다. 우리 엄마 정신 차렸어.
수영해서 엄마 진짜 날씬해.
더위 먹었나봐. 어머! 이 엄마 왜 이렇게 예뻐?
날씬녀.
아니, 30대 같아, 진짜.
가자 이제. 근데 어디야 여기?
그래, 여기 아니야. 우리 일로 안 왔어.
놀러 가야 돼.
여기 새로운 곳이야. 페인트 칠하고 계셔. 마지막까지 길을 잃은 우리 언니의 뒷모습을 봐. 마지막, 처음부터 끝까지 반대 방향으로 가는 우리 언니의 모습. 우리 언니는 공항에서도 반대로 가고. 언니 여기 완전 영화 같아. 주라기 공원 같아.
주라시카.
소감을 말해주세요, 이번 여행.
배 좋았다.
얼마나요? What percent? 왔어요.
왜요?
또 딴 데로 가네, 우리 언니. 연예인 같아. 잘 나와. 언니 이렇게 찍으니까 잘 나오네. 완전 이렇게 찍어내네.
나나 이거 손 빼봐.
<laughs> 금방 오셨네요.
마지막이에요.
편하지요?
네. 빨리 갈아입고.
마지막 사이판 여행 끝나.
이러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엄마, 여행 총평 어때?
형은 너무 알차게 잘 보냈지요.
아쉬워요.
아쉬워요.
집에 가기 싫어요.
지금 여기는 어디냐면 사이판 공항입니다.
내가 깎게 찍었지롱.
럼 슬퍼요.